안녕하세요. 저는 금융소비자들의 길잡이 금선생이라고 합니다.
저는 조금씩 성장해가는 금융소비자 금비예요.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오일부터 금융소비자를 위한 법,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금소법이 시행됩니다. 금융소비자를 위한 권리가 새로 도입되고 강화되니 꼭 알아주세요.
그러나 사람들은 생각보다 금선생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금선생은 생각했습니다. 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금소법을 알리려는 자신의 노력이 닿을 수 있다면.
저기요, 아저씨! 이런 곳에 누워 계시면 큰일 나요. 얼른 댁에 들어가세요.
세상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 아직 있다니. 내가 아는 금소법의 모든 내용을 이 사람에게 전수해줘야겠어. 오, 감사합니다. 정말 친절하시군요. 혹시 금소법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예?
도를 아시나요? 조상님의 기운이 느껴지시네요. 아, 참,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금선생입니다. 한국금융소비자보호재단의 금소법 홍보대사지요.
아, 예. 저는 금비예요. 완전 이상한 사람은 아닌가 봐.
에, 저는 우리나라의 모든 금융소비자들이 제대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금소법을 알리고 있답니다. 혹시 금비 씨는 이천십구 년의 디엘에프 사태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음, 디엘에프가 뭔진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투자를 잘못해서 큰 돈을 잃은 사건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럼 디엘에프는 나중에 알아보고 우선 투자를 잘못했다라는 건 뭘 의미할까요? 우리는 금융회사를 통해 다양한 금융상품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예금, 대출, 투자, 보험 등 종류를 가리지 않지요. 금융회사는 금융소비자의 나이, 소득, 재산 등을 고려해 적합한 상품을 권유하고 금융상품의 핵심 정보를 금융소비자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금융소비자도 이런 정보를 고려해 합리적으로 결정을 내리면 좋겠죠. 하지만 디엘에프 사태만 봐도 현실은 그렇지 않았답니다.
이천십구 년 봄, 네모 동그라미 은행의 한 영업점.
저기 은퇴자인데요. 요즘 은행 금리가 너무 싸서 수익률 괜찮은 상품 없나요? 고객님, 요즘 독일 금리 연계 디엘에프가 좋아요. 독일이 망하지 않는 한 높은 수익률이 보장되는 상품이거든요. 디엘에프? 아이엠에프는 아는데 안전한 거겠죠? 그럼요. 실제 독일 국채 가격으로 테스트도 했는데 아주 안전했답니다. 오, 디엘에프란 금리 등 기초자산의 수익률을 바탕으로 수익이 결정되는 투자 상품입니다. 아이고, 내 퇴직금을 어떻게 해요? 이천십구 년 하반기 예기치 못하게 독일 등 선진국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였고 해외금리 연계 디엘에프에서는 큰 손실이 발생하고 말았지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그래서 금융회사가 지킬 것은 지키도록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음, 어떤 식으로 강화되는데요?
금소법은 예금, 대출, 투자, 보험을 막론한 거의 모든 금융상품에 대하여 금융소비자 보호 수준을 한 차원 더 강화하는 법이랍니다. 금융상품 판매 행위에 대한 규제가 모든 금융상품으로 확대됩니다. 금융회사가 법을 잘 지키게 내부 통제 기준을 강화하고 위반 시 강한 제재도 부과하지요. 아참, 금융소비자를 위한 여러 권리 또한 더욱 강화되고 확대된답니다.
아, 예. 뭐, 뭐야? 어려운 법률 용어가 잔뜩이잖아. 설명을 들어도 하나도 모르겠어. 이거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아니라 금융소비자 공부법 아니야?
아이고 이런, 제가 너무 앞서 나갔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정말?